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 노은동에 위치한 파충류 분양샵 대표 이연희입니다. 자, 아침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홀과 브리딩 룸의 온도를 체크하고요. 이렇게 개체 한 마리 한 마리에 케어를 합니다. 분무해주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청결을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매일매일 케어해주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맡기시는 분들, 이 이제 단골 청소년 학생이 귀뚜라미 구매하러 왔는데 지금 크레 몇 마리 키우고 있죠?
한 사십 마리 정도.
사십 마리. 매주 목요일에 귀뚜라미가 들어오면 저희가 이렇게 축양하면서 고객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사육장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암컷 아이들이에요. 암컷 아이들은 알리기를 이제 불려서 넣어주면은 요 안에다가 알을 안전하게 낳아요. 지금 여기는 아빠, 엄마 이름 적혀 있고요. 알이 나온 날짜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처음에 좀 무섭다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 때문에 용기 나서 한번 만져봤더니 좀 기분이 좀, 아, 이 느낌은 정말 처음인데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아이들이 커가는 거 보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어, 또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또 키울까? 이렇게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 종류로 이렇게 키우게 된 것 같아요.